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TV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 일주일의 중반을 넘긴 목요일입니다. 이틀만 더 견디시면 이제 즐거운 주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갑자기 이제 저도 이제 꿈의 생각이 좀 났어요. 좀 잔인한 꿈인지 모르겠는데 일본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갑자기 생각이 좀 났어요. 일본이라는 나라를 보면 어찌됐든 지금은 많이 친근해진 것 같아요. 예, 진짜 뭐 중국보다도 저는 이제 일본이 좀 더 가깝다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. 바로 이웃 나라이기도 하고 정말 힘들 때 도와줄 수 있지 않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하거든요. 근데 지금의 일본의 국민들은 그런 생각이 되게 친근한 느낌도 많이 드는데, 왜냐면 옆에 워낙 그 중국이라는 그런 우리를 막 이렇게 속국 취급하고 그런 나라가 있잖아요. 그런 나라에 비하면 참 괜찮다 싶은데, 근데 이제 그들의 조상, 예, 그 사무라이 있지 않습니까? 예, 쇼군들, 예, 그런 나라 그때 생각하면은 진짜 그 잔인성 있지 않습니까? 그게 너무 이렇게 내려와 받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일본이, 그래서 뭐 민주당에서 너무 이렇게 이미지를 그 막 하지 않습니까? 뭐 죽창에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하지 않습니까? 좀 이해가 가요. 한편으로는 얼마나 오죽 싫었으면 그렇게 했을까 싶은데, 저도 뭐 말도 안 되는 거 자꾸 하면은 좀 이렇게 화가 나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일본의 대다수의 국민들은 그렇지 않다. 그냥 일본의 정치인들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위정자들, 이런 사람들이 나쁜 사람들이지, 뭐 북한도 마찬가지 않습니까? 북한의 그런 김정일 패밀리와 그 다음에 그 추종 세력들, 그러니까 자기들 먹고 사는 근거가 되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우리가 너무 이렇게 집단을, 어떤 소수 집단이 문제가 있는 거지 전체 국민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걸 민주당도 알면서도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너무 화가 납니다. 예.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이미지를 너무 이렇게 각인화시키는 거는 그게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은, 예. 서로 국민들에게요. 예. 어쨌든 같이 살아야 되는 현 세계 같은 그런 시민들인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악마하고, 예. 한편으로 제가, 근데 제가 좀, 한편으로 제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었지만, 근데 이제 그들의 과거의 행적들을 생각하면은 좀 치가 떨리고 또 분노가 좀 치밀어 오는 것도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이제 책을 좀 많이 읽었어요. 저 아파가지고 후송을 좀 많이 다니다 보니까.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여러 가지 책을 너무 뭐 어려운 책 아니면 그래도 계속 꾸준히 보는 편이거든요. 사실 책이란 게 뭐 첫 페이지 뭐 이렇게 그거 있지 않습니까? 시작하기가 좀 어렵지 하다 보면은 계속 읽다 보면은 다 읽게 돼요. 저는 뭐 그래서 대화 소설 같은 것도 해서 10권짜리 이런 거 별로 두렵지가 않아요. 오히려 더 재밌어요. 시간만 많고 이러면 진짜 뭐 그거만 읽으면서 계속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. 도서관에 앉아가지고. 그게 어찌 보면 제가 가장 원했던 삶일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빨리 이제 60이 되면, 예, 그렇게 한번 살고 싶거든요. 예. 그게 가장 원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. 그냥 앉아갖고, 그 얼마나 쉬워요. 도서관에 앉아갖고 책 읽는 거. 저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뭐 공무원 준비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그게 얼마나 편한 삶인지. 예. 그 준비 기간이 너무 뭐 그렇게 뭐 꼭 돼야 되는 압박감이 있어서 그런 거지 준비 기간 자체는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, 따지고 보면. 예. 뭐 이렇게 정신적 스트레스가 있어 그런 거지만 진짜 평소에 그렇게 살려면 살 수 있는 분도 많을걸요. 예. 얼마나 좋아요, 자기만의 세계에서. 예. 스트레스 안 받고요. 예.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렇게 어쨌든 제가 책을 이렇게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았어요. 뭐 그래서 뭐 성과는 없지만 비록. 예. 근데 그런 과정 중에 제가 어떤 일본에 관련된 서적을 좀 봤어요. 뭐 임진왜란 때 특히 관련된 서적이었는데 그 뭐 거북선 같은 그런 것도 좀 이렇게 보고요. 좀 재밌더라고요, 그런 거에 대해서. 아, 그때 어디에 어디 제가 듣기로는 일본에 어디 뭐 그 도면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게 해서 일본에 우리나라 거북선이 이렇게 끌고 갔다 그런 얘기까지 있어요. 어떤 뭐 스님 같은 분이 했던 얘기인데 그렇게 해서 그걸 가가지고 거기 가서 이제 그 일본 우리나라 스님이 그 도면을 그려서 왔다, 갖고 있는 일본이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우리 그 거북선을 끌고 갔을까 뭐 이런 얘기까지도 있어요. 그런 제가 기억으로는 좀 남아 있거든요. 그런데 그 책에서 제가 그때가 한 22살 때 읽은 책이겠죠. 예, 근데 그때 제가 뇌리에 박힌 게 뭐냐면은 정확히 그 근거가 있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그게 근거가 없는 얘기를 책에 실지는 않았겠죠. 예, 일본이 그때 그 걔네들 사무라이지 않습니까? 사무라이 어쨌든 그게 뭐 우리 게임 캐릭터도 보면은 막 되게 잔인하지 않습니까? 칼, 특히 쌍칼 같은 걸 많이 차고 다니잖아요. 짧은 단검이 아니라 장검 그렇게 해서 그 샤무라이 섀도우라는 게임도 있는데 그런 것처럼 칼을 잘 쓴 민족인 것 같긴 했어요. 예. 우리보다도 더 칼을 잘 쓴 민족 같은데 뭐 어쨌든 해동 검도 이런 것도 예. 우리나라가 뭐 창시했지만 그래도 칼하고 검하면 일본인 것 같긴 해요, 사실. 예. 그런 걸 영화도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뭐 닌자 뭐 이런 것도 다 그러잖아요. 어쨌든 무기를 활용한 약간 뭐 우리는 그냥 맨주먹이잖아요. 어쨌든 근데 일본은 그런 게 좀 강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본에서도 뭐 사시미 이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그러니까 그때 보면 되게 좀 이렇게 일본의 그런 뭐 갑옷 같은 거 보면은 좀 웅장하고 그런 거 없잖아 있더라고요. 그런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예, 장군들 쇼군들 보면은. 근데 제가 이제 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때 제 책에서 본 기니까 그 당시 1952년 그 임진왜란 났을 때 일본에서 어쨌든 뭐 계속 그 전에부터 계속 외국의 침입, 잦은 침입이 있었잖아요. 근데 임진왜란 때 특히 그때 왔을 때 제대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그렇게 주민들의 그 있지 않습니까? 그 혀를 잘라갔다는 얘기가 좀 많이 있었어요. 예, 그러니까 그 혀를 잘라서 그리고 혀를 자르고 코를 베간다는 얘기가 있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그 뭐 그걸 갖고 가가지고 어디에 묻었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다 갖고 가가지고 자기네 어떤 걔네도 뭐 신사가 있지 않습니까? 신사가 있고 그래서 그 무덤 같은데 어떤 그 사당에다가 다 그걸 이렇게 했다 그러더군요. 그걸 모아놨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원한이 얼마나 묻혔겠습니까? 그 그 저승을 가지 못한 이승에서 맴도는 그런 원한 맺힌 원혼들 그런 걸 뭐 이렇게 스님이 풀어줬다 이런 얘기 제가 들은 것 같아요. 그 책에서. 근데 갑자기 그러니까 몇 번씩 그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 진짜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갑자기 그런 기억이 떠오른 거예요. 꿈에서. 생각해 보니까 정말 얼마나 아팠을까 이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. 아니 그냥 뭐 좀 잔인한 나라 민족은 뭐 이렇게 들어봤어요. 뭐 게르만 민족, 뭐 겔트족인가요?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들어보긴 했지만 아 근데 저 정도까지 잔인할 수 있을까? 그 칼은 솔직히 보기만 해도 쓰러진 사람 있지 않습니까? 칼이란 걸 봐도 정말 그 잔인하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런 걸로 우리나라의 그 뭐 아녀자들이든가 뭐 이런 분들한테 그렇게 했을 거 생각하니까 저것들이 사람 눈인가? 이 생각도 드는 거예요. 야, 어떻게 그래 뭐 다른 민족이지만 인간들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그 완전히 그냥 동네 강아지 개새끼 취급한 거 아닐까요? 그 말을 하고 이런 민족인데 그렇게 해서 거기 사람들한테 어떻게 아무리 전쟁이지만 그래도 금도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니까 뭐 솔직히 그게 뭐 성착취하고 이런 것보다 더 심하지 않을까요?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뭐 여성들의 그런 다른 나라 민족의 뭐 성별을 빼앗고 이런 걸 또 그런 것도 가장 최대의 문제지만 그래도 생명을 빼앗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, 지금. 근데 생명을 뺐더라도 고통 없이 차라리 그냥 죽여주면 그게 낫잖아요. 근데 꼭 보면은 남자들은 죽인다 하더라도 뭐 어린아이와 그 다음에 뭐 아녀자들 이런 사람들에는 혀를 잘라간다, 혀를 잘라가고 코를 베간다 그랬어요. 아, 왜 코 베간다는 얘기도 듣긴 들어봤거든요. 근데 실제로 그 책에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그게 많다고 들으니까 와, 그렇게 해서 그게 어떤 무덤을 이루고 산을 이루고 이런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진짜 맞는 얘기인가? 이 생각 좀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뭐 제 얘기가 뭐 이게 거짓말 같으시죠? 저도 지금 궁금해요. 예. 진짜 가서 뭐 기도라도 해드리고 그 원혼들을 진짜 뭐 풀어드리고 싶고 그 생각도 들거든요. 후손의 입장에서. 아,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그때 그 광해군 선조, 예. 그 얼마나 무능했으면 자기 국민들을 그렇게까지 비참하게 당하도록 냅뒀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 사람들이 더 원망스럽지만 근데 이제 인간적으로 봤을 때 아, 저렇게 잔인까지 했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불구대천지 원수냐 이런 얘기까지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러니까 금도가 있지 그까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진짜 잔인한 민족이었구나 이 생각을 하니까 또 이제 일본이 더 미워지긴 하더라고요. 예. 그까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, 예.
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코를 베가는 민족이다. 혀를 잘라가는 민족이다. 그게 대대손손 그 집안에서 뭐 유성룡 같은 집안 있지 않습니까? 대대손손 이렇게 봤을 때 명문가 집안들 봤을 때 그 한이 안 맺힐까요? 조상 때부터 이렇게 왔는데, 아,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얼마나 아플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예전에 그 뭐 원미경 김민종 주연의 그런 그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? 뭐 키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혀 잘리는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것도 우리나라 법원에서 되게 혀를 자른 그 여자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또 큰 벌을 유죄를 했지 않습니까? 그런 것처럼 잘못을 먼저 했다 하더라도 그 영화였지만, 예, 실제 있던 사건 아닙니까? 그만큼 되게 민감하게 여기는 부분이잖아요. 예, 사람의 신체를 상하게 한다는 것 자체에서. 저는 솔직히 좀 이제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예, 저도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일본이란 민족하고는 좀 친해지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. 분명히 만약에 지금 뭐 아무리 서로 자주 왕래하고 이런 가까운 이웃이라 하더라도 저들의 십성에는 저런 게 있다 생각하면은 아, 쉽게 접근하기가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 저만의 생각입니까, 여러분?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갑자기. 예. 그러니까 갑자기보다는 주기적으로 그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. 이게 아, 이런 민족이구나, 일본이란 나라가. 예, 이런 생각하니까 아, 좀 두렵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렇게 칼을 쓰는 민족하고는 좀 이렇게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아요. 예. 차라리 그냥 총으로 쏘고 이렇게 하는 게 차라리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 이제 고통 없이 죽여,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있잖아요. 그런 건 날 수도 있어. 전쟁이니까 어쨌든. 근데 그 얼마나 그 어쨌든 목숨이 있기니까 살아야 되잖아요. 그 산목숨이지만 그 살아있는 목숨이 아니잖아요. 말도 못하고 혀가 얼마나 예민한 부분이겠어요. 예. 그러니까 너무 좀 화가 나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아니 사실은 어저께 아는 형님이 보는데 그 육상 선수 출신 중에 혀뚱뚱이라는 그걸 본 것 같아요. 갑자기 혀뚱뚱이라는 그렇게 별명을 갖고 있는 그런 여자분인데 육상 선수인데 그분의 혀를 봤는데 와, 진짜 혀가 뚱뚱하더라고요. 예, 저는 아, 혀에도 살이 찌는구나 이 생각도 들었거든요. 이게 혀가 뚱뚱하니까 말도 느려지고 말도 느리다 이런, 예, 우스갯소러운 표현을 했는데 그걸 보고 갑자기 그런 생각, 갑자기 이제 그 과거에 저 악몽 같은 생각이 좀 떠오르더라고요. 아, 정말 저건 아닌데. 예. 20살 때 느낀 그 감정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정말 우리 민족의 그런 선조들이 일본에게 그런 혀를 잘리는 코를 베가는 그런 수치스러운 일을 당했을까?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너무 좀 잔인한 것 같았어요.
아, 진짜 전쟁이라는 걸 나게 되면 진짜 그렇게밖에 될 수 없겠구나. 비참한 생각도 들었지만 그래도 아무리 전쟁이지만 그래도 뭐 전쟁 중에 뭐 아이도 태어난다 이런 말 하잖아요. 전쟁 중에 꽃피운 사랑이라고. 근데 진짜 어쨌든 간에 어떤 민족이든 간에 그래 금도를 넘는 행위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우리가 뭐 다른 나라 뭐 금을 걷고 그런 게 이기 전에 한 인간이지 않습니까? 인간이라는 건 공통적인 거지 않습니까? 세계에서. 예. 뭐 이렇게 다른 나라로 해서 배척하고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떤 일이 있어도 그래도 전쟁 중에 어떤 뭐 민간인들을 공격하지 않는 것처럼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는 지켜줘야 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여튼 오늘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과 제 생각 한번 나눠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